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총선이 이제 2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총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또 지지율이 낮은 후보자들 입장에서는 똥줄이 바짝 타면서 입에 침이 마르고 정신이 혼미해지며 본인이 내뱉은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민주당에서 탈당하고 이낙연과 함께하고 있는 김종민이 세종시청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느닷없이 노무현의 꿈을 강조하며 총선 이후에 민주당과의 통합을 언급을 했습니다. 김종민은 민주당이 싫어서 탈당한 것이 아니라며 민주당이 이재명 사당화 방탄정당에서 벗어나면 어떠한 선택도 가능하다. 총선 후 민주당과 연대 협력 및 통합 등에 대해 당대 당으로 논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세종갑에서 당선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 당선이 되면 당연히 세종에서 향후 정치적인 활동을 이어갈 것이고 만일 낙선이 된다면 서울과 세종을 오가며 정치활동을 이어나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요즘에 김칫국 마시는 게 유행인 건가? 꿈도 참 야무집니다. 기득권 양당 정치 혁파한다고 탈당했던 자가, 1,000원짜리 당원 운운했던 자가, 민주당의 발목을 잡기 위해서 탈당했던 자가 이제 와서 민주당과의 통합을 언급을 합니다. 선택적 기억상실이라도 걸린 것인가? 본인이 그동안 싸지른 말을 전혀 기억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총선이 다가오니 조급해진 것이죠. 한번 뒤돌아섰으면 그만이지 왜 그렇게 집착할까요? 추접스럽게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김종민은 이렇게 민주당에 치근덕거리고 있는 반면에 이재명 대표의 사생팬 한동훈은 입만 열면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더니 이제는 방법을 바꿔 이재명 대표 따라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표가 내걸었던 슬로건은 이재명은 합니다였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의 국힘당이 이번 총선에서 내건 슬로건은 국민의힘이 합니다, 지금 합니다로 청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 따라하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에 합니다, 하겠다는 게 누구의 전유물일 수 있겠냐, 이재명은 안 했지 않냐, 우리는 할 것이다. 저희는 실천하는 정당이고 약속이 곧 실천인 정당이다. 총선에서 뽑으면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했다. 공천 과정에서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을 받았고 이미 하고 있다. 이것은 명확히 다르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하여튼 깐죽깐죽거리는 말투 못 고칩니다.
한동훈의 국힘당이 잘하는 게 있긴 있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이름은 절대 언급하지 않는 것, 이채 양명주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모르쇠로 일관하는 것, 부패비리 의혹에도 철저하게 눈 감아주는 것, 네 편은 무조건 유죄라고 우기고 내 편은 무조건 무죄라고 우기는 것, 참 잘하고 있고 잘 실천하고 있지요. 해서 너무 선택적으로 잘하고 있는 국힘당과 윤석열 정권을 이번 총선을 통해 우리 국민들께서 확실하게 심판해 주실 거라 봅니다. 스웨덴, 독일 같은 나라에서 대한민국이 독재국가가 됐다고 대서특필하고 있고, 범죄 혐의자 이종섭을 호주로 빼돌리자 호주 1위 언론사 공영방송인 ABC마저도 이 사건을 대서특필하면서 채상병 사망 수사 외압 사건 과정과 이종섭의 출국 과정까지의 일들을 자세하게 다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논란으로 한-호주 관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다고 하는데 정말 국제망신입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 윤석열과 김건희 문제로 국제망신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오죽하면 이재명 대표가 오늘 선대위 발족식에서 이 나라의 주인은 영부인도 천공도 아닌 국민이란 점을 용산이 깨닫게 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겠습니까? 이재명, 이해찬, 김부겸 전 총리 3인 체제로 선대위가 출범을 했는데 이재명 대표의 발언과 이해찬 전 대표의 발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멈춰 세울 정권 심판 국민승리 선거대책위원회가 오늘 출범합니다. 국민과 나라 그리고 당을 위해 이해찬 전 대표님과 김부겸 전 총리님을 필두로 민주당이 가진 모든 역량이 총집결했습니다. 정권 심판과 국민 승리라는 시대적 과제 앞에 힘을 하나로 모아주신 선배 동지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의 날 딱 29일 남았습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권 2년 동안의 민생경제 파탄, 민주주의 붕괴, 평화 실종을 심판하는 일대 결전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대로 무너질 것이냐 여부를 결정짓는 역사적 분수령입니다. 위대한 주권자의 현명한 선택으로 국가적 몰락을 막고 나라를 다시 바로 세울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정의와 공정, 상식을 되살려야 합니다.
사과 한 개에 10,000원 하는 경제 폭망. 대통령의 심기를 거스르면 누구나 입틀막하는 폭정. 국민 159명이 억울하게 백주대낮에 생명을 잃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파렴치. 해병대원 순직 은폐를 위해 수사 대상자를 국외 도피시키는 국기문란. 국민께서 결심하시면 이 모든 비정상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어떤 권력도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역사의 심판 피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역사의 갈림길마다 바른 선택을 해왔던 국민의 집단 지성을 믿습니다. 29일 앞으로 다가온 심판의 날에 국민께서 떨치고 일어나 심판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영부인도 천공도 아닌 국민이라는 점을 용산이 깨닫게 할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대결이 아닙니다. 국민과 국민의 힘의 대결입니다. 나라를 망치고도 반성 없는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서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승리하는 길에 유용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포기나 외면, 좌절과 한탄의 시간은 갔습니다. 이제 주권자인 국민이 나설 때입니다. 못 살겠다 심판하자. 심판해서 바꿉시다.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이번 총선은 제가 지금까지 치러본 선거 중에 가장 중요한 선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우리가 <clears throat> 꼭 심판을 잘 해서 국민들이 받는 이 고통을 면할 수 있도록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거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진실하고 절실하고 성실하게 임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늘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아주 절실하게 이번만큼은 꼭 심판하겠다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성실하게 뛰어야 그래야 선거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현실 정치를 떠났습니다만 이번 선거만큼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절실한 심정이 들어서 선대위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